안녕하십니까, 장향진입니다. 여러분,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가 어디에 좋은지 우리 너무 다 잘 알고 있잖아요. 근데 브로콜리를 가지고 음식을 만드는 게 거의 대동소이하더라고요. 오늘은 너무나 쉽게, 근데 맛있게 여러분들이 여지껏 해드시던 방법과는 좀 다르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브로콜리 샐러드 시작하겠습니다. 이 브로콜리는 이 분 동안 찐 겁니다. 양파가 너무 커서 양파 사분의 일 개입니다. 큰 거는 지금 이 양파가 너무 커서 그런데 좀 작은 건 반 개로 하시고요. 저희는 너무 커서 자, 양파 다져주세요. 소금에 살짝 절여주세요. 물 조금 부어주시고요. 이렇게 절여 놓겠습니다. 한 십 분 정도 절일 거예요. 당근은 사분의 일 토막 다질 겁니다. 자, 청양고추는 반만 넣겠습니다. 하나를 다 넣었더니 너무 맵더라고요. 쫑쫑 썰어주시고요. 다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쪽파 쫑쫑 다져주세요. 웃기로 쓸 거예요. 자, 양파 물로 한번 헹궈주세요. 너무 간기가 셀 거니까. 그냥 짜주시면 돼요. 이렇게 뭐 보에다 짜고 행주에다 짜고 그러지 않으셔도 그냥 이 정도로만 짜주세요. 양파 넣어주시고요. 당근하고 청양고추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마요네즈 넣어주시고요. 레몬즙도 넣어주세요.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. 매실청 두 큰술 들어갑니다. 맛술 하나 넣어주세요. 섞어주세요. 설탕 한 숟갈 들어갑니다. 치즈 가루 들어갑니다.
자, 이제 브로콜리 넣어주세요. 어머. 자, 이제 잣 넣어주시고요. 이게 잣이 들어가가지고 확 고급스러워져. 자, 이제 담겠습니다. 자, 담습니다. 요거 마늘 칩이에요. 그리고 쪽파 다진 거 아까 만큼 올리고. 만드는 거 되게 쉬웠죠? 브로콜리 샐러드 드세요. 브로콜리를 먹을 때마다 이렇게 해서 먹으면 고기를 먹는 것 같아, 항상. 나는 이 식감이 음,
음? 그래요? 저는 여기에서 피자의 맛이 느껴질까요?
치즈가루가 들어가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 전에 브로콜리로 된장을 무쳐주셨잖아요. 음, 그건 약간 밥 반찬 느낌이 났는데 이건 진짜 전채 요리 같아요. 샐러드.
여러분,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.